현대차의 경우에는 현재가 기준으로 16만 9천원으로 약 17만원 상당이고 나머지는 4, 6만원대에서 1, 3천원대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현대차 주식 한 주를 받게 된다면 약 17만원 상당으로 생각보다 큰 혜택이 될 수도 있고 참여 방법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대 10만원이 넘는 주식 한 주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이벤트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커피하우스 앱에서 현재 이벤트로 최대 10만원 상당의 주식 한 주를 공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커피하우스 어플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면 투자 관련 커뮤니티를 이루는 앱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커피하우스 어플을 설치하시고 기본 이메일, 비밀번호 등을 입력하신 이후 초대 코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초대 코드는 하단 고정 댓글 및 설명글에 게시해 두겠습니다. 이후 계좌 개설 및 연동을 완료만 하시면 랜덤으로 최대 10만원이 넘는 주식 한 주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두 가지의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하나는 NH농협인 나무에서 계좌를 개설하게 되면 랜덤 주식 한 주를 받을 수 있고, 하나는 SK증권에서 계좌를 개설하거나 이미 계좌가 있으시다면 계좌를 연동만 하셔도 랜덤 주식 한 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 20일 이내에 계좌를 두 개 개설할 수는 없기 때문에 기존의 SK증권 계좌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SK증권 계좌를 연동만 해서 한 개를 참여할 수 있고, NH농협 나무 계좌 개설을 해서 한 개를 더 참여할 수 있습니다. 둘 다 가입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SK증권 계좌만 연동해서 한 개를 신청하시면 되고, 둘 다 가입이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둘 중 하나를 개설하시고 연동하셔서 한 개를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받을 수 있는 주식으로는 현대차, SK하이닉스, 하이트진로, 대한항공 등 여러 주식 중에서 랜덤으로 한 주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대차의 경우에는 현재가 기준으로 16만 9천원으로 약 17만원 상당이고, 나머지는 4, 6만원대에서 1, 3천원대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현대차 주식 한 주를 받게 된다면 약 17만원 상당으로 생각보다 큰 혜택이 될 수도 있고 참여 방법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커피하우스 어플을 설치하신 이후에 초대 코드를 입력하시고 메인 화면에 떠있는 배너나 상단의 이벤트 메뉴를 클릭합니다. SK증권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계좌를 개설해 주시면 되고, SK증권 계좌가 있으신 분들은 계좌를 연동만 해주시면 됩니다. 계좌를 연동하신 이후에 다시 이벤트 탭으로 오셔서 이벤트 참여하기를 다시 한번 누르셔서 랜덤 주식 한 주 뽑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당첨 주식은 이벤트 신청 후 20영업일 이내에 계좌로 들어오며 계좌 개설 및 연동 후 꼭 간편 비밀번호를 설정하셔야 합니다. 유의사항으로는 본 이벤트는 당사 사정에 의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빠르게 참여하셔서 주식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